안녕하세요. 스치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너무 사랑했던 여자친구 도박 재발로 인해 떠났네요. 다시 붙잡고 싶은데 이 현실이 너무 힘들어요. 라는 사연입니다. 도박 중독에 서른 살 직장인이에요. 월수 이백 정도에 삼 년 전쯤 도박으로 삼천 정도 빚을 지고 부모님이 일부 갚아주시고 나머진 제가 갚아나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 워크아웃 사백 정도 남았네요. 열심히 지내던 중 이 년 전쯤에 여자친구를 만나 연애를 시작했어요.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었죠. 없는 형편이라 비싼 선물할 돈이 없어서 단돈 오천 원, 만 원짜리 선물을 했었지만 항상 좋아하던 그녀였고 없이 사는 건 문제가 아니다. 열심히만 살면 된다라고 항상 저에게 힘이 되어주던 여자친구였죠. 여자친구의 응원에 힘을 받고 열심히 살던 중 차 사고가 났고 차는 필요한데 수리비가 칠백이나 나오게 되었네요. 통장 잔고는 없었고 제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더라고요. 참 힘들었었어요. 어릴 적부터 가난했던 인생이 덧없었죠. 서른 살 남자가 현재 칠백도 없는 현실이 너무 자괴감이 들고 힘들었어요. 그래서 다시 도박을 하게 됩니다. 여자친구를 생각해서 그만뒀어야 했는데 돈이 없으니 스물스물 도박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인연을 만나면서 그땐 그랬지 생각만 하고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도박이었는데 결국 또 손을 대고 말았네요. 일주일 만에 현금 서비스 플러스 카드론 사천 정도 대출을 했어요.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친구는 저에게 오빠 힘들지? 돈 버느라 그래도 열심히 살아서 고맙다며 우리 꼭 행복해지자 라고 카톡을 보냈고 읽고 나서 엄청 울었습니다. 그리고 여자친구에게 솔직하게 말했어요. 돈이 필요해서 다시 도박했다고. 그렇게 큰 믿음을 주던 여자친구는 결국 이별하였네요.
이전에 도박한 걸 알고 있었고 재발이라 여자친구가 견디기 힘들었을 거예요. 아마 믿음도 모두 사라졌겠죠. 이제서야 알게 되다니 내 편에서 착하고 고맙게 힘이 되어주던 사람이 없어져 보니 힘드네요. 있을 때 잘하라는 말, 멈출 수 있을 때 멈춰야 한다는 말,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. 저번 주에 헤어졌고 가슴이 미어지게 아파옵니다. 아직 이별이 익숙하지도 않아서 하루 종일 일하면서 울컥하고 참고 뒤에 가서 울고 다시 아무 일 없이 나왔다가 또 못 참아서 화장실 가서 울고를 반복하고 있네요. 실수로 중요한 사람을 떠나보내고 다시는 실수라도 절대 도박을 하지 않겠다고요. 도박을 하면 무언가를 떠나보내야 한다는 거 알았어요. 예전에 집에 오픈했을 때, 어머님, 아버지 가슴에 못 박았을 때에는 부모님은 떠나지 않을 거란 기대에 이렇게 후회하진 않았던가 봅니다. 가족이니까 이해하겠지. 죄송은 하지만 도와주실 거란 생각에 그랬던 제가 불효자죠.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후회했던 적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후회스러워요. 이십 대를 정말 멋처럼 살았어도 이렇게 후회는 안 했는데 소중한 사람 한 명을 떠나보내는 슬픔이 이렇게 크네요. 너무 고맙고 착한 여자친구였던 그녀. 지금은 헤어지고 다시 만나지 못하지만 자력으로 다 갚으면 그땐 한번 다시 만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겠다고 말했어요. 이렇게라도 희망을 주니 너무 고마워요. 조금이라도 힘이 나는 것 같네요. 아무리 시간이 걸려도 힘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아직도 앞으로도 가슴은 아프겠지만요. 열심히 갚아본 경험 있는 분들, 제게 조언 좀 부탁드려요. 꼭 여자친구와 다시 만나고 싶어요. 어떤 방법으로 갚아야 할까요? 단도하는 방법이나 조언 부탁드려요. 투잡도 생각해봤는데 잠이 부족하면 일이 안 되는 사람이라 취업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연락이 안 오네요. 이력서도 열심히 보내고 있고 저에게도 기회가 오겠죠?
온다면 새 인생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살아볼까 해요. 부모님 다시 보고 싶은 여자친구를 위해 노력해 보겠습니다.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